2018 추석 준비, 당신의 선택은 투표하라 2018 추석. 왜 나는 안 된다는 거예요? 넌 나에게 수입쌀을 줬어. <gasps> 이렇게 좋은 한우가 있는데 말이야. 검증됐습니까? 당연하지. DNA 검사 완료. 52가지 잔류항생제 검사 완료. 아, 안심 안심 안심. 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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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좋아 좋아. 속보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안심 한우로 인해 침샘 폭발, 먹거리 안심 폭발, 흥 폭발. 촌, 맛, 탱. 안심 한우, 믿을 수 있는 검증의 맛은 기본이당. 아직도 추석 선물 고민한우? 내가 있잖아. 고민하지 마. 뿌잉뿌잉. 맛은 기본이당. 안심 한우에게 한 표를. 보기만 해도 참 믿음직해요. 투표하러 지금 가자. 농협중앙회 페이스북으로 맛있는 한우도 농협카드로 사세요.